맛있죠? 뼈를 다 발라왔어요?
네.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님도 제대로 안 봤네.
오늘은 어제 애기가 왔고, 짜잔, 저희가 기름 보일러 설비였는데 쓰다 보니까 그 기름 보일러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애기를 키워야 되는데 이제 물 쓰는데 좀 불편함이 크더라고요. 기름 보일러는 온수를 쓸 때 그 온수 전용 다이얼을 눌러줘야 이제 물을 틀었을 때 좀 시간이 지나면 따뜻한 물이 나와요. 근데 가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거든요. 상시로 더운 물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온수 전용 버튼 안 누르고 아무 때나 따뜻한 물을 사용할 수 있다는, 연료 효율은 기름이나 얘랑 뭐 큰 차이는, 비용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다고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기름이 더 힘은 좋겠죠. 그래서 뭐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가스 설비로 교체를 했고, 얘는 지금 아직 가스가 충전이 안 돼 있고 지금 요걸로 임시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설비를 그 점검, 뭐라 그러지? 가스 점검? 뭐 이런 거 검사를 해야 된대요. 기존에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주방은 이제 가스레인지를 썼거든요. 그래서 요 설비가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스통 자리가 원래 있었고, 그래서 요쪽 배관은 처음에는 이제 안 건드렸어요. 이 대형 가스통을 둘 자리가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보일러실까지 요 가스 배관을 새로 다시 다 깔았어요. 그래서 요게 조금 시간이 걸렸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쪽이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기름 보일러였을 때는 여기에 그 세 드럼짜리 이만한 그 기름통이 있었고 여기에 보일러가 있었는데, 가스 보일러는 이제 공간을 많이 안 잡아먹어서 좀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도 나중에 싹 정리하고 창고 비슷하게 쓰고 싶은데 이런 게 참 아쉽죠. 바닥에 이제 수도가 이렇게 드러내고 땅으로 묻었으면 좋았는데, 요거는 이제 기존에 집 지을 때부터 있던 배관이라 에이콘으로 되어 있고 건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조절기랑 이런 것만 새로 싹 다 한 거고, 가스 보일러 새로 싹 단 거고, 나쁘지 않아요. 이게 이제 법적으로 이제 벽체에서 뭐 거리가 몇, 뭐 이런 거, 뭐 이게 뭐 높이가 뭐 저 끝까지가 뭐 몇 미터가 나와야 되고, 얘는 뭐 바닥에서부터 여기 위치가 뭐 몇 가지 해야 되고, 뭐 이런 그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다 지켜서 이제 했고, 사실 저번 주에 검사를 했는데 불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공사해주신 가스 사장님이 화가 많이 났는데 왜 불합격이 났냐면 기존에 있던 배관을 안 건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이 구간 어디에서 가스가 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이거를 또 새로 다시 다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신경 쓰지 못한 마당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게 몰랐는데 이게 딸기래요. 딸기. 딸기꽃이 이렇게 폈어요. 요 부분이 이제 자라서 딸기가 되는 거겠지? 근데 꼭지가 딸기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 그리고 저의 잡초밭을 한번 보실게요. 잔디밭 아니고 잡초밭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무슨 꽃이라 그랬는데 이 마당에 이렇게 흰색 꽃 있죠? 흰색 꽃. 이게 무슨 잡초라 그랬거든요. 여기 마당 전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네. 멀리서 보면 좀 이쁘거든요. 꽃이 피기 전에는 진짜 별론데, 왜냐면 잔디가 못 자라니까. 얘네 잡초 때문에 잔디 자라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그래서 얘는 좀 시간이 좀 더 지나고 제가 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런 상태입니다. 아직도 꽃이 참 많이 폈어요. 그리고 다들 두릅 많이 드셨나요? 지금 집에도 두릅나무가 몇 개 있는데, 저는 두릅을 군대에서 이제 행군하다가 따먹은 거 말고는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옆집 아줌마가 저희 집에 있는 두릅을 따가도 되냐고 여쭤보셔서 내가 드렸거든요. 근데 다음날 그걸 데쳐서 다시 갖다 주셨어요. 이게 이제 개두릅이라고 하는 나무라고 했었고, 그리고 이 집 앞에 참두릅 나무가 하나 또 있어요. 근데 참두릅 나무는 제가 뭐 뜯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커가지고. 이게 참두릅 나무인데 엄청 크죠? 저거 보이시죠? 요거 저거 따야 되는데 딸 수가 없어. 이거는 이제 잘라가지고 새로. 가시봐. 또 뭐야? 또 뭐 있더라? 당기나무, 당귀가 또 엄청 자랐어요. 이거 이제 쌈 싸 먹을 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이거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 뭐 있더라? 또 고사리가 있었어. 고사리가 보이시나요? 여기 고사리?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고사리, 여기 고사리. 이게 여기에 사방천지예요. 이게 따니까 또 올라오나 보다. 얘네들이 이제 고사리가 커가지고 고사리 나무가 된 거고, 마당 상황이 텃밭이 됐어요. 아, 오늘 날씨 좋네. 이야.
우리 애기 오 하는 거 엄마 많이 찍어놔야지. 어? 이렇게 정신이 말똥말똥하세요, 산우씨? 이게 보여, 산우야? 이 화면이 보여? 응. 응, 그랬어.
엄마 아빠하고 놀자고 할머니랑 얘기하자고. 요건 무슨 포즈야 이거? 이렇게 모으는 거? 응?
이게 그 신생아 때만 하는 표정이래요.
맞아 맞아. 애기들 이거를
그래서 이 신생아 졸업을 하면 이 표정이 싹 사라진다는 거예요.
진짜?
이제 안 한대요. 신생아 졸업하면은 이 오 하는 거를.
아 그래.
아, 근데 이 눈을 보면 이렇게 작은데 이걸로 찍으면 왜 이렇게 크게 나오지?
응? 그러니까 내가 사진 보고 엄청 큰 줄 알았다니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작은데? 아, 그쵸.
사진보다 실물이 더 이뻐요.
비디오가 실물을 못 담네, 우리 애기.
얼마나 맞아요. 얼마나 예쁜지.
응.
웃어 산호야. 찡.
잘 살게.
웃어봐 찡.
진짜 진짜 잘 살게.
좀 있으면 애가 태어난 지 한 달 거의 다 되네요. 집에 온 지는 일주일하고 3일밖에 안 됐네? 그거밖에 안 됐어? <laughs> 연휴를 이용해서 저희 어머니, 슬기한테는 이제 시댁이죠. 저희 엄마가 지금 집에 와 있는 상태고, 또 오늘 저한텐 장모님, 슬기한텐 친정엄마 오시는 날이에요. 저희 어머니는 내일 복귀하시고 장모님은 오늘부터 한 3일 정도 있을 예정인데 날짜가 하루 겹치잖아요. 그래서 하루를 같이 보내야 돼요. 사돈끼리 엄청 막 가까이 지내고 막 여행도 다니고 막 친구처럼 지내고 그러신 분들도 있잖아요. 과연 그렇게 될진 모르겠는데 두 분 성향이 아예 다르거든요. 저희 어머니는 완전 저랑 비슷하고 장모님은 완전 극이에요. 상견례, 결혼식 이후에 지금 처음 만나는 거, 처음. 아마 대부분 다른 집들도 사돈끼리는 교류가 그렇게 잦진 않을 것 같은데 또 심지어 저희 집에서 같이 자야 돼요. 근데 그 그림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오늘 하루를 좀 담아볼 건데.
집에 있지?
고생하셨어요.
아유,
우리들이
12,000원 정도 이런 거는 키로에 8만 원짜리예요. 이거는 살이 꽉 찼어요. 그럼요. 너무 맛있죠.
한 네 마리 해보세요. 네 마리면 네 마리. 너 집에 홈이 있지?
네?
홈이 있지?
홈이 있어요. 와, 돌돔.
너그 그 두릅 있지?
두릅은 좀 땄고, 두릅은 이제 끝났고, 그거 있죠.
응.
당귀랑 고사리 있어요.
응.
일부러 안 캤어요. 어머니 와서 캐라고.
아,
고사리도 지금 많이 자라가지고.
우리 튀김 하나씩만 먹자.
어?
응?
드실래요? 배고프시죠?
어.
많이 기다려야 되나 본데? 아니, 저희 메뉴판 하나만요.
아니, 먹자고 사고 있어. 아.
이야.
이건 어떻게 손질해야 돼요, 이것은 도대체? 아, 그래?
네. 일로 와보세요. 여기 밑에도 다 컸지.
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꽃이 너무 예뻐갖고 고생했어요. 오시느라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손주 보니까 좋죠? 어?
오셨습니까?
산호부터 뵙고 오네.
엄마 손 먼저 씻고.
예할미. 예할미.
안녕하세요.
선우야, 도대체 이 외할머니 이 텐션 도대체 뭐지?
응? 그냥 울어도 네 편하불어.
아니, 3개월까지는 울리지 말래.
다 괜찮아. 정석대로 살 필요 없어. 그냥 생리 현상대로 훌간대로 키워.
아니, 내 새끼 내가 잘 키우겠다는데 왜 그래?
왜 고달프게 키울라 그래. 그냥 울려가면서 키워. 그래야 노래도 잘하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유, 제가 저기 가성형 아, 좀 울기도 하고 그래야
아빠한테 그러는 애를.
어쩜 저기서 온 거야.
된다니까.
아빠, 나 진짜 단추 열다가 엄마.
아니지, 엄마는.
엄마가 설렁설렁 키워야지 애들도 웃고.
그게.
어머니 아주 오시는데 고생하셨습니다요.
그러니까. 응. 서울서 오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그치, 서울에서 오니까 쉽지.
생각보다 좀 까다로워요, 이상하게.
와, 어머님.
아니야, 쓰기는 근데 정말.
있어, 여기는. 있는데. 근데
많이
그게 다 당귀야, 엄마?
당귀 이렇게 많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향이 아주 달래가서?
왜 어머님 갖다 좀 팔까봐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두 사돈이.
사돈 이거 하세요.
아니, 근데 당귀 향이 어머님 장난 아니네요.
향이 진짜.
이걸 뜯는데 여기까지 향이 어마어마하네.
아니, 그러니까 향 싫어하는 사람들은 싫어하는데.
오, 사랑하는 향이야.
아니, 근데 당귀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장아찌밖에 없나, 엄마?
진즉 있어, 목이. 아니지.
그러면? 고성 당귀.
향도 좋다, 야.
응.
엄마니까.
엄마니까.
어.
한 컵? 그 뭐야?
그리고 간장 5컵에 매실은 몇 컵 들어가요?
아주 근데 그런 거 뿌리면은 좋대.
네.
응?
물이 이렇게 새카매.
간장. 어머님은 당귀를 다듬고 계십니까?
네.
어디 부모들이 와서 이렇게 진짜.
뭐 당귀복?
응?
이거 엄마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 나는 별로 안 먹고 싶은데? <laughs> 난 당귀 안 별론데?
먹어. 누구도 먹으라고 하는
뼈가 덜 갈라졌네.
오, 세상에.
이게 부피를 줄여서 가져와야 되니까 팩에다가.
태준아, 행복하지?
네. 네.
우리 둘이 여기 살까, 엄마랑? <laughs> 응? 장모랑 엄마랑 같이 살아볼까?
거부합니다, 이거 아니야?
말 못하잖아요, 말을.
어.
응?
아기 수유하는 동안에 집에서 한식 대첩이 열렸다고. 와, 되게 걸다.
음.
어머님이 이거 감자탕 하신 거야, 엄마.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그치? 나도,
슬기가 자랑할 만하네.
내가 이거 밥 말아서 한 그릇 뚝딱 했다니까? 아주 이렇게 건 밥상. 여기가 이렇게 꽉 찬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뭐. 그치?
열량이 맛있어요.
다녀와. 저는 아기 보고 있을게요. 모두 송진가루 조심.
저희 집 근처에 화암사라고 있는데 화암사에 모셔다 드리고 저는 그 일대 여기 등산로 트레킹 하고 있어요. 이야, 멋있다. 와, 아, 여기 가고 싶은데 장모님이 내려오라고 전화 왔어요. 지금 안 그래도 청바지 입고 와서 다음에 좀 편하게 입고 다시 한번 와보려고요. 아이고, 이야, 다 보인다. 육묘장에 왔습니다. 아, 저는 올해 농사 안 질라 했거든요. 아, 이게 뭐야? 가지?
네.
가지? 이야, 이건 뭐야?
저 대비지 저거.
오이. 오.
오이 한 두 낭만 심어줄게.
내일 애기 내일 병원 가야 돼서 이거 차 세차 다 해놨는데 이거 비료 실어도 되나? 결국 시작된 밥 만들기.
<laughs> 결국 시작돼.
올해는 안 할라 했는데.
아, 올해는 진짜 안 할 줄 알았는데. 여기다 텃밭 만들게 된 거야? 여기 텃밭 자리야, 결국? 그렇게 된 거야? 엄마 의견대로 이렇게 된 거야? 어머 산 거야?
이거 가져. 엄마가 호박 샀어, 호박. 저따 심으려고.
아, 호박? 호박 아무도 안 먹는데.
어.
애호박?
응?
애호박?
늙은 호박이야, 늙은 호박. 그게 애호박이 되는 거야, 그거지.
에헤이. 절대 안 먹는다에 한 표, 진짜. 엄마, 토마토는?
나 줬다, 응?
방울토마토? 왜 안 샀어?
나 토마토 안 샀나?
우리는 토마토만 먹는데? 여보,
어?
엄마가 일해라 절해라 하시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더 뿌리채 뽑아내야 되는데. 뭐야?
그래서 내가
뭘 산 거야? 나 뭔지 전혀 모르겠는데?
열어보면 되지.
그러니까 저렇게 봐서도 모르겠어, 그냥.
나갔다. 근데 이거 쑥이야, 쑥.
쑥이야, 엄마 그거? 쑥은 먹는 거잖아.
아, 근데 수건 지천에 널렸어.
지천 널렸어.
아, 그래?
이게 잔디밭에 쑥이 나부잖아.
응.
그러면은 잔디 안 커.
아, 모르지, 엄마. 평생 서울에서만 살던 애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어디요? 응, 저쪽에.
아이고.
응? 응?